자, 십 번부터 갑니다. 어, phenomenon 현상, 사회 심리학 현상인 콤마 동격 어, platform effect는 states 의미합니다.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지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목적어 자리에 that이 나왔죠? 여기서 that은 명사절 접속사 역할을 하는 that으로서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뒤에 완전한 절이 이어진다 라는 특징이 있어. 그래서 that 괄호 열었고 뒤에 완전한 절까지 괄호를 친 다음에 이만큼 덩어리가 states에 대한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사회심리학 현상인 platform effect는 의미한다. 개인의 인지된 매력이 자동사로 이어지네요. 증가하거나 감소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After he or she makes a mistake. 그나 그녀가 실수를 한 뒤에 뭐에 의존해서? 개인의 perceived, perceived는 인지된, hidden 숨겨진, competence는 능력. 개인의 능력에 따라 실수를 한 뒤에 매력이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대. 근데 능력이 숨겨진 능력에 의존하는 건지 인지된 능력에 의존하는 건지 그거를 뒤에서 좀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사이에 특정 연결사 없이 이어지고 있단 말이지. 이게 의미하는 바는 연결사가 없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앞뒤가 같은 의미다 라는 걸 의미해. 그래서 뒷문장 보고 A번 정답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As celebrity, 연예인이 are generally considered, 주로 여겨질 때, 능력 있는 개인이다 라고 여겨질 때, 그리고 often presented, 제시될 때, flawless, flaw는 결함이란 뜻인데 less가 합쳐졌으니까 결함이 없거나 완벽하다고 여겨질 때 특정 분야에서. 그러면 지금 앞뒤 연결되는데 유명인이 능력이 있다고 여겨질 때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으로 뒤에가 언급되고 있으니까 앞에서도 능력이 여겨질 때, 인지될 때라고 같은 의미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A번의 정답은 perceived고요. 그 뒷문장 이어서 갈 건데 요 단어 좀 어렵다. committing 동명사 주어고요. commit는 저지르다 라고 해석할 거예요. 저지르다. 범죄나 실수를 저지르다. 자, 완벽한 능력 있는 개인이라고 인지가 되었고요. 이때 실수를 저지르는 것은 will make 만듭니다. One's humanness 그 사람의 인간다움을 만드는데 이 인간다움은 endearing, endearing은 사랑스러운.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사랑스러운 모습이 될 수 있대요. 아, 그럼 완벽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실수 한번 하면 아유, 야, 귀엽다. 사람 같다. 인간답다. 라고 여겨지게 될 거래. Basically, 기본적으로 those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never make mistake, 실수를 만들지 않는 사람들은 주로 인지되어 being less attractive, 덜 매력적이야. Likeable, 덜 호감 있어. 실수를 안 하는 완벽주의는 덜 호감이 있대요. 누구보다? Those 사람보다. 어떤 사람? Who make occasional mistake, 가끔 실수를 하는 사람보다. 그러면 지금 어 실수를 해야 사람들이 좀 더 좋아해. 요 내용이죠? 완벽함, 콤마 콤마는 괄호 칠게요. 그럼 완벽함이라는 건 당연히 거리를 만들겠지. 여기까지 괜찮아? 어, 여기까지는 이해해야 돼요. Create는 만들다, 생성하다. Narrow는 좁히다. 실수한 사람을 좋아하니까 실수를 안 하는 사람은 당연히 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더라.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했고요. 자, 그 다음 이어서 가볼게요. 그 다음 문장 아래줄로 내려왔어요. 근데 다음 문장은 however 형광펜 쳐야겠다. However 나오면서 내용이 꺾이네. 지금까지는 어떤 내용이었냐면 실수를 하면 아유 귀여워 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만든다라는 내용이었는데 however이라는 반전의 연결사가 나오면서 앞뒤 내용이 꺾일 것 같아. 그럼 앞으로 언급이 될 이야기는 실수했는데 오히려 별로인 이야기로 내용이 꺾이겠죠? 오케이. 그 다음 가볼게요. 그런데 this, 지금까지 언급한 요 앞문장 내용 있지? 이것은 can also have, 또한 갖는다. Opposite effect, 반대 효과를 갖는다. If a perceived, 인지된 평균 혹은 평균 이하의 능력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뭔가 항상 문제가 있었어. 능력이 평균 이하야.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실수를 만들었다면 얘는 와, 귀엽네가 아니라 아, 이 새끼 또 실수했어? 하고 빡치겠죠? 그러고 지금 이미 however 나오면서 반대 효과가 시작이 됩니다 라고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이어져야 however 뒤에도 내용이 알맞게 이어지는 거일 거야. 그래서 우리 지금 세 개 다 맞는 거 정답 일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고요. 혹시 모르거나 이해 안 가는 거 있었으면 따로 체크해 놓고 질문을 합시다. 이 지문에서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건 commit라는 단어 뜻 알아두셔야 되고 however를 기준으로 앞뒤 내용 반전된다는 거 요거까지도 체크를 해두셔야 돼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십일 번. Advertising experts, 광고 전문가는 have learned, 배웠다. 무엇을 배웠는지 마찬가지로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접속사 that 나왔고요. 이 뒤에도 완전한 주어 동사 이어집니다. 광고 전문가들이 배운 건 the commercial 광고, 어떤 광고? That we remember 괄호치고 꾸며주네요. 여기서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우리가 기억하는 광고는 will hook us, 우리를 묶는다, 이야기에 묶는다 라는 걸 광고주들이 배웠대. 다음 문장 봤더니 형광펜 쳐야겠다. Think about 형광펜 한번 쳐볼게요. 이건 선생님이 어떤 역할을 한다 했더라? 오케이, 요거 예시 역할 한다 그랬죠. 예시가 나왔을 때 우리 주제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 예시가 나왔다는 건 앞문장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하겠다는 건데 왜 구체적으로 설명할까? 앞문장이 겁나 중요하니까. 그럼 예시가 나왔을 때 예시 앞문장이 주제문이다. 공부 한번 했었고요. 쌤, 저 만약에 앞문장 해석을 못하겠는데 어쩌죠? 그럼 예시의 결론을 봐도 예시 앞문장이랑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예시의 결론 봐도 괜찮다고 이야기했어. 근데 지금 우리는 이미 예시 앞문장인 첫 번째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했기 때문에 정답 바로 고를 수 있겠다. 광고주들이 배운 거, 우리가 기억하는 광고는 이야기와 묶여 있더라. 그럼 요 의미가 있는 선지 고르면 끝나는 거겠네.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광고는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 그 의미가 들어간 거. 바로 오 번으로 갈게요. 광고 있고요. 스토리텔링 이야기 있고요. 그럼 우리 정답 몇 번 고르면 끝나? 오 번 고르면 끝나. 너무 쉽네. 광고랑 이야기 둘 다 들어간 게 오 번밖에 없잖아. 그죠? 오케이. 너무 쉬워요. 자, 내려가서 십이 번 바로 갑니다. 얘도 너무 쉽다. 첫 줄부터 A bridge, 다리는 is normally constructed, 주로 건축되어집니다. To last one hundred years, 어, 지난 백 년에 가까이 자연이나 인간이 만든 환경 속에서 다리가 만들어졌고요. Its presence, 이 다리의 존재는 makes, 만든다. Last mark, 지속적인 표시를 만든다. 어떤 표시? 보여주는 표시. 사회 진화를 보여주는 표시를 만든대. It, 다리는요. Should be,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 강한 어조 나왔으니까 형광펜 하나 쳐두시고. 자, 그 뒤에 있는 단어까지 볼까요? Agreeable은 알맞은. 모두가 동의해야 되는 거니까 agreeable이니까 동의할 수 있는 이죠. 동의할 수 있다는 건 모두에게 적절한, 알맞은 거니까 알맞은이라고 해석을 해주시고 한마디로 다리는 알맞아야 합니다.
어디에요? To the local uh, environment. 지역 환경에 알맞은 addition, 첨가물 추가여야 합니다. 자, 그 뒤에 therefore 형광펜 쳐야 되겠다. 결론의 연결사죠. 그러므로 one of the first quality. 첫 번째 특징 중 하나. 어떤 특징? A bridge must exhibit 괄호 닫고 꾸며줄 건데 이때 주어가 나왔는데 주어 동사가 또 나왔다. 근데 지금 뒤에 목적어 없지? 그럼 목관대가 생략된 상태로 괄호치고 앞에 있는 선행사인 quality를 꾸며주는 거구나 생각해야 되고요. 자, 형광펜 하나 더 쳐야 될 거 must도 강한 어조죠. 그러므로 다리가 반드시 보여줘야 되는 특징은 하고 동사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동사가 뭐다? concern이 동사다. 여기서 concern은 앞에 있는 one과 수일치를 맞춘 동사로서 뭐뭐와 관련이 있다, 관련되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다리가 보여줘야 되는 첫 번째 특징은 관련이 있다. 뭐랑 관련이 있어? 어떻게 다리가 harmonize, 조화를 이루는지 그 surrounding, 주변 환경과. 여기까지 괜찮니? 어, 그럼 우리 정답 고를 수 있는 거 아니야? should라는 강한 어조, 다리는 알맞아야 된다, 주변 환경에. therefore이라는 가- 결론의 연결사. 그러므로 강한 어조 또 나왔어? 다리가 보여줘야 되는 특징은 주변과 얼만큼 하모니를 이루는지, 조화를 이루는지다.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다리는 주변과 어울려야 된다 라는 의미가 들어간 선지만 고르면 되겠네. 그게 우리 몇 번이에요? 정답 사 번으로 가셔야 됩니다. 다리 나왔고요. 여기서 사이트는 장소라는 뜻이네. 환경, 장소. 그리고 integration, 통합. 다리는 환경과 통합돼야 된다. 합쳐져야 된다. 어우러져야 된다. 그래서 완벽한 키워드가 들어간 거 정답 사 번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만약에 틀렸다면 단어 몰라서 틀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자, 오케이. 십일 번, 십이 번 특징 하나만 체크하고 갈게요. 십일 번, 십이 번은 실제로 문제풀이 시간 한 문제당 일 분 이내로 풀면은 베스트로 제일 잘 푼 거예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가장 필요로 되는 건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 스킬, 기술이 제일 필요로 됐죠. Think of가 예시 역할을 한다는 점, 강한 어조와 결론의 연결사가 있으면 주제 문장이라는 점, 요 정도만 체크했으면 어렵지 않고 빠르게 풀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십삼 번. When human being, 인간이 take, 섭취할 때 in excess energy, 추가 에너지를 섭취할 때 어디에서? 음식의 형태에서 주어진 식사나 간식으로 어, 음식의 형태로 에너지를 초과해서 섭취해. 그럼 extra calorie, 추가 칼로리는 tend to reduce, 줄이는 경향이 있더라. 배고픔을. At the next meal or snack. 다음 식사나 간식에서 배고픔을 줄이는 경향이 있대.
우리 점심 많이 먹으면 꽤 오랜 시간 배부르잖아. 오, 그 얘기예요. 자, 근데 그 다음 문장 봤더니 형광펜 쳐야 될 거 있네. 형광펜 그대로 쳐볼게요. But 형광펜. 얘들아, 반전이 나왔네. 반전이 나오면 어디가 중요하다? 오케이, 반전 뒤가 중요하다. 우리 요것도 주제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주제를 알 수 있는 방법. 혹시 지문을 보다가 반전의 연결사가 나왔어. 앞에 거는 다 밑밥이었고 알고 보니 뒤에 게 중요해. 앞에 게 아니고 사실은 뒤에 거야. 앞을 부정하고 뒤에를 강조하는 연결사이기 때문에 반전 뒷부분이 주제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여기가 하고 싶은 말이라는 거야. 그런데 this mechanism, 앞에서 언급된 많이 먹으면 다음번에 배 안 고파. 이 메커니즘은 doesn't seem to be fully functional. 완벽하게 기능하진 않는데 언제? 추가 칼로리가 섭취될 때. 근데 뭐의 형태로? 액체의 형태로. 어머나, 뒤에 봤더니 for example 예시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주제 문장 뒷받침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예시 나오면 똑같죠? 좀 전에 했습니다. 앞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앞문장, 반전 문장 완벽하게 주제 문장 파악했고요. 얘와 같은 의미 가진 선지. 음료 있는 거, 액체 있는 거 오 번밖에 없네. 그러면은 액체는 앞에 기능을 하지 않는다는 거니까 어, 배부르게 하지 않는 거야. 우리 예시 앞이랑 예시 결론도 똑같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예시 결론 부분도 봤더니 결국에 어떻게 된대? 살찌게 된대. 그러니까 우리 정답 오 번인 거 확실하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십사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것은? 인간은 갖는다. 항상 뭘 가졌냐면 능력을 가졌어. 어떤 능력? 공간을 생각하는 능력을 가졌대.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우리 소재 파악해볼까? 인간이 공간을 생각하는 능력이 포인트네. 인간의 공간을 생각하는 능력. 오케이, 이어서 가볼게요. 일 번 문장. capacity, 능력인데 어떤 능력? mental map이니까 정신 지도, 머릿속 지도를 만드는 이러한 능력은, 오케이, 그러면 이 소재와 멘탈 소재랑 똑같은 말이니까 일 번은 소재 연결 문제될 거 없습니다. 정신적인 지도를 만드는 능력은 반드시 필수적이었다. 옛날 초기 인간들에게. 예를 들어서 hunter gatherers, 수렵채집인들은 recognize, 인지했습니다. route, 길을 인지했습니다. 그럼 인지했다는 건 생각했다랑 같은 말이고요. 길을 생각했고요. 뒤에 봤더니 without physical map이니까 실제 지도가 없어도 머릿속으로 인지했다. 충분히 소재 연결되는 거 이해했어요. 삼 번.
Wandering tribesmen, 이제 돌아다니는 이 부족들은 needed, 필요로 했다. To know, 아는 것을 필요로 했다. 어떻게 그들이 사막을 안전하게 건너갈지 without dying thirst. 어, 갈증 없이 어떻게 건너갈지 생각을 했다. 알 필요가 있었다. 그러면은 길을 안다는 거니까 이제 여전히 생각한다는 거와 같은 말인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invention 발명 전에, 프린트의 발명 이전에, 어, 프린트, 아이고, 프린트 발명 이전에 지도는요, 그려졌습니다. 양의 피부에. 근데 지금 우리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내용 소재 아니었어? 실제로 지도를 그렸다는 건 아닌데. 그래서 우리 사 번 어색한 걸로 체크하시고요. 마지막 문장을 보면은 마지막 문장 역시 이 사람들, 여기서 말하는 these people은 앞에서 언급된 이 부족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겠고, 이 사람들은 carried map, 지도를 가지고 다녔는데 어디에서? 머릿속에서. 그래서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공간에 대한 소재 계속 연결됩니다. 올바르지 않은 거, 관련 없는 건 실제로 지도를 작성하는 언- 내용이 언급이 된 사 번을 정답으로 고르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나머지와 다른 것. 자, 봄에 이제 이 공원에서 balloon salesman, 풍선 판매원은 be busy ing 숙어예요. 파느라 바빴다. 그의 풍선을 파느라 바빴다. In order to gain, 얻기 위해서, the attention, 관심을 얻기 위해서, those, 사람들의 관심, 어떤 사람들? 공원으로 걸어오는 사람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From time to time, 시간마다, he, 그는요, 아직 풍선 파는 사람밖에 안 나왔어요. 풍선 파는 사람은 would release, 방출했다. 아주 예쁜 풍선을 방출했고요. 하늘로 날려버렸습니다. In the sunny afternoon, 이제 맑은 오후에 어, 새로운 등장인물 한 명 더 나왔네. 조그만한 미국 어린아이가 그에게 다가왔다. 여기서 그는 당연히 풍선 파는 남자겠죠. 왜냐면 그가 지 자신에게 접근할 순 없으니까. The boy, 이 소년은요, 굉장히 부끄러움이 많았고요. 어, 스스로에 대한 이미지도 별로 안 좋았대요. He, 그는요, 남자를 쳐다봤어요. 그러면 지금 쳐다보고 있는 남자는 풍선 파는 남자고, 이제 누가 쳐다봤을까? 소년이 쳐다봤겠지? 쌤, 이거 어떻게 알아요? And 뒤에 보면은 그에게 질문을 했다 그랬잖아. 풍선 하나를 올려줄 수 있냐고. 근데 소년이 지 자신에게 질문을 했을 리도 없으며 지 자신에게 질문했다면 요 자리에 himself라고 썼겠지? 그럼 이 둘은 다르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풍선 올려달라고 물어본 이 남자에게 물어봤다 그랬죠. 이 남자는 풍선 파는 남자이기 때문에 얘가 소년이라는 걸 충분히 확인할 수 있어요. 정답 사 번으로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last.
A부터 가볼게. 어, 열여덟 살 욜론다는 할머니 댁에 갔다. 그리고 proudly announced, 그리고 자신있게 소개했다. She was going to be very successful. 어, 나 성공할 거야. 라고 할머니한테 말했대. When she grew up, 그녀가 다 자라면. 그리고 ask, 물어봤어요. Her grandmother, 할머니한테 if she could give her any tips, 팁을 줄 수 있는지 없는지 이제 요청을 했대. How to achieve this, 성취하기 위해서. 할머니는 nodded, 끄덕이고 took the girl, 소녀를 데려갔다. 손을 잡고 어디로 데려갔어? To a nearby plant nursery. 이제 식물 파는 곳으로 데려갔대요. 그럼 지금 할머니가 나오고 소녀가 나왔는데 주어가 할머니인 상태에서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동사 삼 번 목적어 나왔죠. 할머니랑 목적어는 다르니까 herself가 아니라 her를 썼겠지. 여기서 her은 소년이라는 거, 이제 소녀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아무튼 할머니랑 소녀랑 같이 이제 손잡고 식물 파는 곳을 갔고요. 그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했고 구매를 했답니다. 두, 이 둘은 이제 구매를 했어요. 두 나무를. 자, B번. 할머니가 웃으면서 이것을 기억해라. 뭘 기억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B번은 패스고요. 그들은 집으로 돌아왔다. 오케이, 그럼 식물 사러 갔다가 집으로 돌아온 거 문제될 거 없고요. D번은 몇 년 뒤니까 일단 집으로 돌아온 게 먼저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식물 파는 곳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고요. 그 중에 하나는 in the backyard, 뒷마당에 심었고 그 중에 하나 나머지 나무는 in pot and kept in indoor, 실내에서 길렀습니다. 그러고 나서 할머니가 물어봤네. Her, 소녀에게 which of tree, 어떤 나무가 she thought, 너가 생각했을 때. 그럼 지금 할머니가 손녀에게 물어본 거고 그러면은 손녀의 생각을 물어보는 거니까 여기서 she도 손녀겠죠. 야, 너가 생각했을 때 어떤 나무가 더 잘 자랄 것 같아? 라고 물어봤대. 욜론다는 생각했어요. 잠시 동안. 그리고 말했습니다. 실내에 있는 나무가 더 성공할 거야. 왜냐하면 이것은 보호가 되고 안전하기 때문에. 반면에 외부의 나무는 아, 여러 가지 악천후를 견뎌야 되잖아. 할머니는 shrugged, 어깨를 으쓱하고 said, 말했습니다. We'll see, 음, 그래 한번 보자. Her grandmother, 그녀의 할머니는 took good care both trees. 둘 다 잘 돌봤어. 아직 뭘 기억해야 되는지 몰라요. 몇 년 뒤로 가야 됩니다. 몇 년 뒤에 욜론다가 십 대가 되었을 때 came to visit, 다시 방문했네, 할머니 댁에. 욜론다는 reminded, 기억했어요. Her, 뭘 기억했냐면 she, 그녀는 had rarely answered, 답해준 적이 없다, 그녀의 질문에. 그럼 지금 질문한 건 아까 이제 요 부분. 어, 나 외부의 나무가 더 잘 자랄 것 같은데 we will see, 두고 보자 하고 답을 안 해줬죠? 그럼 답을 안 해준 건 할머니겠죠. 그래서 지금 다 손녀인데 D번은 할머니고요. 어, 할머니가 대답 안 해준 것 같은데 그녀가 어렸을 때 어, 그녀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질문에 답을 안 해준 것 같은데 하고 이제 기억을 했대. 그래서 우리 다른 거 하나는 체크했고 할머니는 보여줬어요. 욜론다한테 이제 실내 나무를 보여주고 그리고 그녀를 이제 욜론다를 외부로 데려갔어요. 보려고 이제 이 나무를 밖에 있는 나무를 보려고. 어느 게 더 훌륭해? 할머니가 물어봤고요. 욜론다는 답했네요. 밖에 있는 게요. 근데 말이 안 돼요. 어, 밖에 있는 나무는 더 많은 문제, 도전을 겪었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B로 가겠습니다. 할머니가 웃으면서 말했네. 야, 기억해라. 너 성공할 수 있어. 네가 어떻게 하든. 만약에 네가 안전한 선택만 하면 너의 인생에서 너는 성장할 수 없더라. 만약에 너가 직면을 하고 모든 도려 이제 도전에 그러면 네가 이 도전으로 또 배울 수 있고 너는 성장을 할 수 있더라. 욜론다는 큰 틀 이제 큰 나무를 올려다보고 깊게 숨을 내쉬고 끄덕이고 깨달았다. 그 할머니의 말이 맞다는 걸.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C 먼저 받고 D, A, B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정답 C, D, B 체크했고요. 자, 다른 거 사 번이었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욜론다는 실내 나무가 더 좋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요렇게까지 체크했습니다. 우리 이 학년 거 푸느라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방금 요 글처럼 쉬운 것만 하면 절대 늘지 않아. 어렵더라도 차근차근 도전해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실력이 느니까 열심히 복습해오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고생했어. 안녕.